종로 율제병원 산부인과 의국은 아침부터 긴장감으로 가득하다. 오이영 고윤정은 책상에 앉아 커피를 홀짝이며 피곤한 눈으로 서정민 교수의 이봉련을 바라본다. 서정민은 화이트보드 앞에서 구도원 정준원의 3일 휴가 소식을 전하며 그의 빈자리를 1년차 레지던트들이 채워야 한다고 단호하게 말한다. 구반장이 없다고 일이 멈추면 이 의국이 뭐가 되겠나? 1년차들 정신 바짝 차려. 오이영은 표남경 신시아과 눈을 마주치며 한숨을 쉰다. 표남경은 이제 우리만 믿으라고. 구신 없으면 산부인과 망하는 거 아니야? 라며 농담을 던지지만 분위기는 무겁다. 엄재일 강유석은 팔짱을 낀 채 왜 하필 지금 휴가를 가는 거야? 라며 불만을 내뱉는다. 김사비 한예진은 조용히 메모를 하며 우리끼리 잘해내야지 안 그러면 서 교수님이 무서워질 거야 라고 중얼거린다. 이 장면은 1년차 레지던트들의 불안과 책임감을 강조한다. 구도원의 부재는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 이들이 독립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시험대가 될 것이다. 오이영은 특히 구도원과의 최근 대화 논문 사건으로 상처받은 그의 모습을 떠올리며 복잡한 심경을 드러낸다. 그녀는 구도원이 휴가를 떠난 진짜 이유가 명은원 김혜인의 뻔뻔한 행동 때문일 거라 의심한다. 이때 공기선 교수 손지훈가 하이톤 목소리로 의국에 들어오며 분위기를 바꾼다. 오늘 내 기분이 좋아서 다들 밥은 먹었지? 안 먹었으면 내가 샌드위치 사줄게. 하지만 전공의들은 그녀의 미소 뒤에 숨은 악마데우스 기질을 알기에 긴장한다. 오이영은 속으로 생각한다. 이 분위기 뭔가 폭풍전야 같은데. 장면은 산부인과 내부의 역학관계를 보여주며 1년차들이 구도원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 그리고 공기선의 예측 불가한 기분이 어떤 사건을 촉발할지 암시한다. 응급실은 혼란 그 자체다. 박준석 서이서은 환자 차트를 확인하며 땀을 닦는다. 갑자기 산부인과 1년차 오이영이 응급실로 뛰어들어온다. 박 선생님, 우리 산모 환자 지금 응급 제왕절개 해야 할 것 같아요. 베드 비워주세요. 박준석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한다. 여기 베드가 무슨 마트 진열대야? 지금 다 꽉 찼다고. 오이영은 물러서지 않고 그럼 저희 산모는 어디서 수술해요? 응급실이 응급 아니에요? 라고 쏘아붙인다. 두 사람의 말싸움은 점점 격해지고 주변 간호사들이 어색한 눈빛으로 지켜본다. 이때 표남경이 오이영을 말리며 들어온다. 이영아, 진정해. 우리도 좀 이해해야지. 하지만 오이영은 이해? 응급실이 우리 산부인과 환자만 홀대하는 것 같아서 그래. 라고 목소리를 높인다. 박준석은 한숨을 쉬며 산부인과는 늘 자기들 환자만 급하다고 난리야라고 중얼거린다. 이 장면은 산부인과와 응급의학과 간의 갈등을 부각한다.
오이영의 직설적인 성격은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이지만 동시에 타과와의 마찰을 일으킨다. 이 대립은 7회에서 주요 갈등으로 이어질 것이며 오이영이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조절하며 리더십을 발휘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마취통증의학과 의국. 함동호 미상는 수술 스케줄을 조정하느라 정신없다. 갑자기 산부인과 1년차 엄재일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온다. 함 선생님, 오늘 오후 3시 수술방 하나 비워주세요. 급한 제왕절개 건이에요. 함동호는 고개를 들며 엄 선생, 지금 외과, 정형외과 다 줄 서 있는데 산부인과만 어떻게 비워줘? 불가능해. 엄재일은 단호하게 그럼 우리 산모는요? 마취과가 이렇게 나오면 우리도 가만 안 있어요. 라고 으름장을 놓는다. 주상현 미상이 끼어들며 산부인과는 늘 무통주사 달라고 전화하고 수술방 달라고 난리야. 우리도 사람이라고. 라고 불만을 터뜨린다. 엄재일은 그럼 마취과가 수술방 컨트롤 못하면 누가 해요? 우리 과만 희생하라는 거예요? 라고 반박한다. 이 장면은 산부인과와 마취과의 팽팽한 긴장감을 보여준다. 엄재일의 강경한 태도는 그의 책임감이지만 타과와의 협업에서 갈등을 유발한다. 이 사건은 이후 산부인과가 타과와의 전쟁을 선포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을 암시한다. 소아청소년과 의국. 박무강 유현종은 혼자 차트를 정리하며 한숨을 쉰다. 오이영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들어온다. 박 선생님, 우리 산부인과랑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요. 박무강은 의아한 표정으로 산부인과가 소아과에 웬일이야? 또 신생아 케이스 때문에 그러는 거야? 라고 묻는다. 오이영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 응급실이랑 마취과가 우리 산부인과 환자들 홀대하는 거 박 선생님도 알죠? 우리랑 손잡아요. 소아과도 응급실 때문에 고생 많잖아요. 박무강은 잠시 고민하다가 그렇긴 한데 우리 과는 워낙 인력 부족이라 섣불리 움직이기 힘들어라고 답한다. 오이영은 그럼 우리 산부인과가 소아과 신생아 케이스 더 적극적으로 도와줄게요. 어때요? 라고 제안한다. 이 장면은 오이영의 전략적인 면모를 드러낸다. 그녀는 타과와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동맹을 제안하며 산부인과의 입지를 강화하려 한다. 박무강의 망설이는 태도는 소아과의 현실적 어려움을 보여주며 이 동맹이 성사될지 궁금증을 더한다. 분만실. 홍민주미상 간호사가 오이영에게 급한 산모 케이스를 보고한다. 오 선생님, 이 산모 혈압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응급 제왕절개 준비해야 할 것 같아요. 오이영은 긴장한 얼굴로 차트를 확인하며 마취과랑 응급실에 연락했어요? 라고 묻는다. 홍민주는 고개를 젓는다. 마취과는 수술방 없다고 하고 응급실은 베드 없다고 난리예요. 오이영은 이를 악물고 그럼 우리가 직접 해야지라며 분만실 장비를 준비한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린다. 이때 김사비가 뛰어들어와 이영아, 내가 도울게. 근데 우리 이거 정말 할 수 있을까? 라고 묻는다. 오이영은 할 수 있고 말고. 산모랑 아기 위해서 해야지라며 자신을 다잡는다. 하지만 속으로는 구 선생님이 있었으면 이렇게 막막하지 않았을 텐데라고 생각한다. 이 장면은 오이영의 리더십과 불안을 동시에 보여준다. 구도원의 부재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부담인지, 그리고 타과와의 갈등이 실제 환자 케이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드러난다. 병원 복도. 명은원 김혜인이 공기선 교수와 웃으며 대화한다. 오이영이 멀리서 이를 보고 이를 갈며 다가간다. 명 선생님 잠깐 이야기 좀 해요. 명은원은 여유로운 미소로 오 선생 또 무슨 일? 내가 바빠서 그래라고 답한다. 오이영은 논문건 구 선생님한테 제대로 사과 안 했죠? 그렇게 뻔뻔하게 나올 거면 우리 1년차도 가만 안 있을 거예요 라고 쏘아붙인다. 공기선이 끼어들며 오이영 말 조심해. 선배한테 그게 무슨 태도야? 라고 나무란다. 오이영은 억울한 얼굴로 교수님 이건 공정하지 않아요. 명 선생님이 구 선생님 논문 가로챈 거잖아요. 라고 반박한다. 이 장면은 오이영과 명은원의 갈등이 정점에 이르는 순간이다. 명은원의 뻔뻔함과 공기선의 편파적 태도는 오이영을 더욱 분노하게 만들며 그녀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산부인과 의국. 오이영, 표남경, 엄재일, 김사비가 모여 타과와의 갈등을 논의한다. 오이영이 화이트보드에 응급실, 마취과, 소아과를 적으며 이제 우리도 그냥 당하고만 있으면 안 돼. 전략 짜자라고 말한다. 표남경은 근데 우리끼리 싸워서 이길 수 있겠어? 상대는 다 선배들이야 라고 걱정한다. 엄재일은 그럼 우리가 더 똘똘 뭉쳐야지. 산부인과가 만만한 과 아니라는 걸 보여주자라고 다부지게 말한다. 김사비는 내가 자료 조사해볼게. 타과들이 우리한테 뭐 잘못했는지 정리하자라고 제안한다. 오이영은 좋아. 그리고 소아과 박 선생님이랑 동맹 맺는 것도 계속 추진할게. 우리 목표는 명확해. 산부인과 환자들 지키는 거야 라고 선언한다. 이 장면은 1년차 레지던트들의 단합과 결의를 보여준다. 그들의 계획이 성공할지 아니면 더 큰 갈등을 낳을지 긴장감을 더한다. 수술방. 오이영과 함동호가 긴급 제왕절개 수술을 준비한다. 처음에는 서로 날카롭게 대했지만 수술이 진행되면서 둘은 묘한 동료애를 느낀다. 함동호가 오 선생 손놀림 괜찮네. 산부인과 애들 다 이렇게 빠른가? 라고 묻자 오이영은 그럼요. 우리 과가 최고조라고 웃으며 답한다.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함동호는 오늘 건 나쁘지 않았어. 다음에도 이렇게 잘해보자라고 말한다. 오이영은 그럼 마취과도 우리 산부인과 좀 도와주세요. 수술방 하나쯤은 내줄 수 있잖아요 라고 농담한다. 이 장면은 산부인과와 마취과의 갈등이 잠시 해소되는 순간을 보여준다. 오이영의 유머와 프로페셔널함이 타과와의 관계를 개선할 가능성을 암시한다. 병원 내 카페.
오이영은 혼자 앉아 커피를 마시며 구도원의 빈자리를 떠올린다. 그녀는 핸드폰으로 구도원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구 선생님, 휴가 잘 보내고 계시죠? 여기 좀 정신없어요. 빨리 돌아오세요. 답장은 오지 않고 오이영은 한숨을 쉰다. 이때 탁기온 차강윤이 다가와 오 선생님, 무슨 고민이에요? 저한테 말해보세요. 라고 밝게 말한다. 오이영은 기온아, 너는 왜 이렇게 밝아? 병원 생활이 힘들지 않아? 라고 묻는다. 탁기온은 힘들죠. 근데 환자들 웃는 모습 보면 다 잊혀요. 오 선생님도 힘내세요. 라고 답한다. 오이영은 그의 순수함에 미소를 짓는다. 이 장면은 오이영의 감정적 피로와 탁기온의 긍정적 에너지가 대비되며 그녀가 구도원의 부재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보여준다. 병원 옥상. 오이영, 표남경, 엄재일, 김사비가 모여 타과와의 전쟁을 선언한다. 오이영이 이제 우리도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산부인과가 이 병원에서 제일 중요한 과라는 걸 보여주자라고 말한다. 엄재일은 좋아. 응급실이랑 마취과부터 혼내주자. 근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라고 묻는다. 표남경은 내가 자료 준비했어. 타과들이 우리 환자들 얼마나 홀대한지 증거 모았지라고 자신 있게 말한다. 김사비는 그리고 소아과랑 동맹도 거의 성사됐어. 박 선생님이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야 라고 보고한다. 오이영은 하늘을 보며 구 선생님이 이걸 보면 뭐라고 할까? 그래도 우리가 옳은 일을 하는 거지? 라고 중얼거린다. 장면은 네 사람의 결의에 찬 얼굴로 끝난다. 이 장면은 7회의 클라이맥스로 산부인과 1년차들의 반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됨을 알린다. 그들의 계획이 성공할지 아니면 새로운 위기를 낳을지 긴장감을 고조시킨다. 안녕하세요, 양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 7회 예고를 뇌피셜 소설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산부인과와 타과의 전쟁, 오이영의 리더십, 그리고 명은원과의 갈등. 과연 7회에서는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예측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양이었습니다.